그냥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이제 보면은 티 하나 입고 이렇게 하나 걸쳐 입으면 이, 이 조끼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레이스로 다 해가지고 그리고 쭉쭉 늘어나는 거라서 사이즈 편하고 이렇게 입어도 여기 끈이 있으니까 요거 이렇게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요 목선이 딱딱하면 이렇게 제껴서 카라를 입어도 되고, 이 원피스는 면인데 땡땡이 스판이고 팔팔까지 입을 수 있고 쭉쭉 늘어나는 거니까 그냥 딱 맞게 입으려면은 칠칠 반 정도 이렇게 입어도 되고, 여기에다가 또 하얀 땡땡이 있으니까 이렇게 요거 까만색도 있으니까 까만 거 받치도 이쁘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 바바리 바바리 원피스 이렇게 바바리에도 걸치고 그냥 다 채워서 원피스로 입고. 어우 짜증나.
이렇게, 이렇게 벨트 딱 묶어서 원피스로 입어도 예쁘대. 벨트가 다 나가고 없네. 하여튼 반쪽 쫙 채워갖고 이렇게 입으면 이거 하나만 따로 입어도 되고, 이렇게 바바리처럼 걸쳐 입어도 되고, 이게 사이즈가 여기 쭉쭉 늘어나니까 구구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아. 바지가 이렇게 꽈배기, 꽈배기 바지고, 요거는 양쪽 옆에 꽈배기를 해놓은 거고, 사이즈는 구구까지 입을 수 있고요. 까만색, 여기 포켓 하나 있고, 주머니 이렇게 주름 잡아서 구구까지 입을 수 있어. 사이즈는 키만 큰 사람 아니면 요색이 있고, 또 밤색, 밤색 바지는 사각바지라고 꽈배기 없는 거고, 얘는 똑같은 밤색인데 이 꽈배기가 있는 거예요. 바지가 옆에가 이렇게 꽈배기를 해놨죠. 요게 그 디자인이 있고, 이렇게 사각바지, 옛날 아버지들 한복바지 스타일. 그래서 엄청 편해서 이게 막 사계절 잘 나가는 옷이, 이 옷들이, 우리 집 옷들이 사이즈가 좋아서 몇십 년을 원단만 바꾸고 계속 하는 건데, 입어본 사람들이 이거는 실용적이고 좋아서 많이들 사 입어요. 마 할 적에는 마로 하고, 마, 마 유행할 적에는 마로 하고, 이제 마가 유행이 이제 한번 가서 면하고 마가, 이제 요즘은 이런 원단, 특수 원단을 짜가지고 보기만 가고 너무 좋아요. 한여름엔 요거 하나만 입어도 예쁘고, 겨울에는 이제 아무래도 봄에는 안에 티 같은 거 하나씩 입고 입으면 예쁘지. 그리고 여기 진주 여기 보석이 있어서 포인트로 입고, 이게 또 너무 시커하면은 아닌데 이런 것도 괜찮고, 이런 마오라 이렇게 해서 포인트로 이게 옷이 확 살잖아. 이렇게 하니까. 이 바지가 고문대 구부까지 맞고요. 여기 포켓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이렇게 주머니가 여섯 개 양쪽 옆에도 있고, 바지 디자인이 이뻐서 이게 요즘 이렇게 딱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건 뒤 하나 있고, 가디건. 이렇게 사이즈는 구구백도 입을 수 있는 거.